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근본 매물의 가장 큰 특징은 토지 인근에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계곡물과 함께 환상적인 조망을 갖춘 근본 매물은 숲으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매물인데요. 토지 중에 으뜸인 계획관리지역, 지목이 답인 토지로서 건폐율 최대 40%로 전원주택 건축을 할 수 있고 농막도 설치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1억대의 금액으로 계곡물이 인근에 흐르는 나만의 전원주택 토지를 매수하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우선 지도로 땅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의 파란색 실선의 땅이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토지가 꽤 커 보이죠? 본 토지 전체를 매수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두 개의 필지로 분할하여 이 중에 원하시는 토지를 선택하여 매수하실 수도 있습니다. 먼저 오셔서 원하시는 위치를 선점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지도로는 보이지는 않지만 토지 바로 옆쪽으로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특수 매물입니다. 그 모습은 조금 이따 현장 화면으로 같이 만나보시고요. 본토지는 보시는 바와 같이 푸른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공기도 정말 맑고 주변 경치와 조망이 아름다운 토지입니다. 지제 편집도로 본토지의 용도와 지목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색상이 분홍색으로 계획관리 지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건폐율 최대 40%로 전원주택 건축할 수 있고요. 지목이 답이라 농막 설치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도를 활용한 본 매물의 입주 확인은 여기까지 살펴보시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실 현장 영상을 지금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물줄기가 토지 인근에 흐르고 있는 맑고 깨끗한 계곡물입니다. 수량이 풍부하죠? 근본 매물은 이 계곡물이 도로 하나 사이에 끼고 흐르고 있는 바로 이 토지입니다. 토지 안에 있는 오래된 컨테이너는 촬영 다음날 철거를 한 상태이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주변을 감싸고 있는 녹색 나무들 보이시나요? 아름다운 숲으로 둘러싸인 공기 맑은 힐링 토지입니다. 햇살도 토지 안으로 가득 들어오고 있는 게 보이시죠? 경치도 좋고 일조량도 좋고 정말 멋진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매물입니다. 토지 안쪽까지 걸어 들어가면서 본 매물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에 이렇게 단을 형성시켜 필지 구분을 해놓았는데요. 앞쪽의 필지는 진출입이 좀 더 편리한 장점이 있고요. 뒤쪽의 필지는 조망이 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 오셔서 원하시는 필지를 선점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뒤쪽 필지의 조망이 얼마나 좋은지 화면으로 같이 만나보시겠습니다.
전방에 화면 보이시나요? 녹색 나무들 사이로 멀리 멋진 산능선이 보입니다. 바로 양평이 자랑하는 용문산 주봉인데요. 울창한 숲 사이로 보이니 뭔가 그림 같죠? 이곳이 토지의 끝자락 부근이고요. 다시 한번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과 주변의 모습을 화면에 담아보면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총 330평 크기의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토지 크기가 부담스러우시다면 절반만 매수하실 수도 있습니다. 전체를 매수하시면 농지원부 취득도 가능한 근본 토지의 용도와 지목은 계획관리지역 답으로서 전원주택 건축뿐만 아니라 농막 설치도 가능한 땅입니다. 토지 바로 인근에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 멋진 조망을 갖춘 근본 매물의 총 매매 가격은 전체를 매수하셨을 때 3억 원, 절반만 매수하실 경우 1억 5천만 원으로 평당 90만 원의 가성비 좋은 매물입니다. 이 땅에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본토지의 매물 홍보를 의뢰한 상록수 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